오늘은 눈썹 관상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연구를 해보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이렇게 사주라든가 이렇게 점수는 굉장히 몇십 년 공부를 해야 하다 보니까 어려운데, 관상은 이렇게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소라든가 돼지라든가 개 이런 것도 관상이 순하게 생긴 애는 순하고 좀 이렇게 좀 착하게 생기지 않는 애들은 착하지 않습니다. 주인도 닮고 그러는데, 자, 우리 사람의 이제 눈썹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눈썹만 이렇게 이쁘게 잘 나면요, 눈이 좀 안 좋아도 사는 데는 걱정이 없습니다. 이 눈썹은 주위에 덕을 보는 거예요. 덕, 형제덕, 인기. 그래서 우리나라 그 연예인들 보게 되면 이렇게 눈썹이 이렇게 쫙 이렇게 이뻐요. 이게 이제 애국 눈썹이다 보니까 이거 잘못하면 또 저작권 위반에 대해서 또 고소하고 그러니까 애국 그 모르는 사람 이렇게 구글에서 찾아갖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나라 눈썹은 이렇게 길지가 않죠. 이렇게 보여요. 탤런트들 보면 눈썹이 아주 이쁩니다. 그래서 인기가 좋아요. 일반인들도 이렇게 눈썹이 이렇게 막다는 얘기는, 예, 이게 눈썹 사이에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 개울가에 이렇게 그 수초가 나면 바닥이 보이면서 이렇게 수초가 짝짝 보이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맞고, 눈썹은 이 머리보다, 이 눈보다 더 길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장수도 하고 건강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눈썹 이렇게 나시는 분들은 주위에서 하는 일이 잘 됩니다. 주위에서 이렇게 보면 눈썹 이렇게 나시는 분들은 뭐 로또 복권도 잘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형제를 따지거든요. 눈썹은. 예, 눈썹이 잘 나면 형제덕이 있다. 근데 형제가 이제 이렇게 지나면 형제가 없어요. 근데 많아봤자 허당이에요. 남하고 똑같아. 예, 그게 눈썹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자, 이런 눈썹 있죠. 예, 우리가 사람 보고 미련하다는 얘기를 합니다. 미련하다. 뭐가 미련이죠? 눈썹 위에다가 이렇게 예, 눈썹이 붙었다. 미련합니다. 이런 남자고 여자고, 여자들은 주로 없는데 남자들이 많죠. 고집불통에다가 아주 그 저기가 없어요. 쫀짠하고, 예, 사람이 뭐랄까요, 좀 이렇게 이해심도 없고, 이런 남자하고 결혼하면 결혼 안 하는 게 좋아요. 결혼하면 이혼하겠죠. 그리고 눈썹이 이렇게 짙은 사람들은 고집이 엄청 셉니다. 자기밖에 몰라요. 예, 이런 사람들은 상족을 말아라. 이게 좀 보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걸 좀 잘라주고, 이게 이제 그 인당이라 그래요. 인당 도장같이 생겼다. 그래서 자기 손가락 두 개가 딱 들어가야 돼요. 너무 넓어도 안 되고 너무 좁아도 안 되고요. 이런 눈썹 완전 깡이다. 자, 그리고 다음에 여우 눈썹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여우 눈썹.
자, 뭐 정치인의 눈썹이죠. 여우 눈썹입니다. 여우 눈썹. 어떻게 여우 눈썹이냐? 전설의 고향에 보면 천년 먹은 여우 있잖아요. 살려주면 자기 털을 딱 뽑아서 눈썹에다 딱 꽂아주죠. 바로 이게 여우 눈썹이죠. 예, 뭐 정치인 눈썹인데 요즘 구설이 많습니다만은 이렇게 남자들은 한 50이 넘어서 이렇게 눈썹이 하얀 눈썹이 나요. 한두씩에. 이러신 분들은 사업도 안 망하고 하는 일이 잘 됩니다. 그리고 건강해요. 예, 이게 뭐 여우가 이제 그 전설의 고향에서 여우가 이렇게 자기 털 뽑아서 딱 끼워준 것처럼, 예, 뭐 여우 눈썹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러신 분들은 이런 게 있으면요, 아주 잘 먹고 잘 살아요. 건강하고요. 이렇게 참조해서 눈썹만 잘생기면, 자, 그리고 눈썹은 그 역마 눈썹이 있습니다. 역마 기러기가 이렇게 날아가는 것 같이 이런 분들은 좀 돌아다니는 일을 잘해요. 그리고 직업도 이거 됐다 저거 됐다 많이 바꿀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러기가 날아가는 거 있죠. 이런 분들은 좀 유동적인 일을 하면 성공을 할 수가 있고요. 눈썹은 좌우간에, 예. 자, 기러기 눈썹, 전형적인 기러기 눈썹이죠. 이렇게 위로 싹 올라가서. 그리고 눈썹은 여기 이렇게 순이 많은 사람들은 성질이 안 좋아요. 개도 이렇게 성질이 나면 눈썹이 팡 쓰죠. 그래서 이렇게 좀 하고 단축소미 뭐 황방미 해가지고 단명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좌우간에 눈썹만 잘 생겨도 잘 먹고 잘 산다. 친구라든가 배우자 고를 때 이거 유념해서 고르시고요. 이렇게 기러기 눈썹 난 사람은 역마기가 있어갖고 바람도 많이 피고 좀 가정적 일 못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이 점 양지하시고, 눈이 빡빡하면 고집세고 너무 이렇게 가늘어 가지고 하면 또 바람둥이고 남녀 공용 그럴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좀 잘 봐야 되는데, 일단은 눈썹은 맑아야 된다. 이건 좀 짙죠. 이렇게 살이 짝짝짝 보이는 눈썹, 이러면 잘 먹고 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눈썹은 인기입니다. 인기. 그래서 눈썹만 잘 생겨도 연예인들 인기로 먹고 살죠. 이 정도 할 테니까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